자, 오늘 복수박, 수박인데 보통 왕수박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인데요. 얘의 특징은 순을 잘 정리를 하지 않아도 호박처럼 자기가 열매를 매다는 그런 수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전에 수박 일주일 전에 심었던 수박은 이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블루베리, 학교에 있던 블루베리를 노지에 옮겨 심었습니다. 네 그루를 심어봤습니다. 잘 살아서, 여기 추운 지방이지만 잘 살아서 많은 열매를 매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쪽 건너편에는 호박을 심었는데, 여기는 중간에 여기는 캐모마일 허브입니다. 지금 이것도 역시 2주가 됐는데 지금 꽃망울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호박을 또 4그루를 심었습니다. 이렇게 비가 온다고 해서 지금 서둘러서 일단 심었고요. 현재는 비가 좀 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블루베리를 심고 이렇게 지푸라기, 풀 마른 거 이런 걸로 멀칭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멀칭을 하게 되면 수분도 비가 와도 이제 흙이 쓸려내리지 않고 또 수분을 이 풀들이 잡고 있기 때문에 수분 유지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 호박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멀칭을 해 줬습니다. 이렇게 호박은 멧돌호박 둥근 거 4그루를 심었습니다. 자, 잘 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케치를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 핑크 셀릭스입니다. 삼색 버드나무라고 하는 건데요. 정말 이파리가 꽃처럼 아주 예쁘죠. 조금 더 있으면 더 예쁜 모습을 할 텐데, 지금 모습만 가지고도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이렇게 화이트 핑크 셀릭스가 되겠습니다. 자, 예, 이쪽으로는 이제 야생화가 있고요. 여기는 천년초 선인장 종류입니다. 지난주에 화분에 있는 것을 심었고요. 상추 모종을 심었고, 여기는 쑥갓입니다. 쑥갓. 이쪽은 땅콩입니다. 땅콩. 일주일 동안 물을 못 먹다가 어젯밤에 줬더니 아주 생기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쪽에 있는 것은 산마늘입니다. 산마늘. 식당에 가면 명이나물로 아주 고급 반찬 요리가 되는데, 지금 꽃도 폈네요. 이제 이 씨가 꽃에서 씨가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 내년에는 좀 더 많은 개체수가 늘어날 것 같고요. 여기는 옥자마입니다. 옥자마. 여기는 작약. 작약도 지금 꽃망울이 생겼네요. 이렇게. 여기는 구절초입니다. 오늘 비가 온다 그래서 퇴비 거름을 좀 준 상태고요. 자, 여기도 허브이고, 여기는 페파 민트 허브입니다. 여기도 지금 구절초들이 많이 있고요. 이 단풍나무, 멋진 단풍나무가 있고요. 자, 오늘 여기는 보리수가 많이 열렸습니다.
여기는 해국, 바다에서 피는 해국이고요. 여기는 돌단풍, 돌 사이에서 피는 이런 단풍나무라고 해서 돌단풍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파스티기아타라고 하는 수종인데요. 지금 만 3년 됐는데 이렇게 많이 커졌습니다. 전체적으로 스케치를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